믿고 따라오면 100점의 길로 인도하리라. 아이셀파에서 사회역사 가르치고 있는 윤용석 선생님인 거 다들 알고 계시리라 완전 완전 믿어 의심치 않거든요. 반가워요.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한능검 강좌 소개, 영어로 오리엔테이션 줄여서 OT, 그걸로 우리 제자님들을 만나보게 됐습니다. 자, 우리 제자님들 요즘 이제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많이 치시는 것 같아요. 이전보다 이제 많이 알려져 가지고 시험을 많이 치고 있는 것 같은데, 선생님이 또 최선을 다해가지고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강의 준비했으니까요. 선생님 믿고 잘 따라오셔가지고 꼭 합격하실 수 있기를 선생님이 꼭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말씀을 좀 드리면요. 우리 오늘 PD 지금 찍고 인사 한번 하실래요?
안녕하세요.
좀 성의 있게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요. <laughs> 오늘 PD가 우리 자님들 아시겠지만 상급 합격을 했습니다. 중급 중에 상급이 있고 좀 이따 다 설명드릴 거거든요. 상급이 있고 4급이 있는데 몇 점 받았습니까?
79점입니다.
그럼요, 79점밖에 못 받았네요. 자, 그래서 <laughs> 79점으로 당당하게 3급에 합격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합격이 됐냐면, 별도로 뭐 공부 별로 안 했잖아요, 솔직히. 선생님 강의 자랑하라고 하는 게 아니고 강좌를 소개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 이게 촬영하면서 따로 공부한 게 아니고 촬영하면서 이렇게 선생님 강의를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상태 그대로, 그죠? 그 상태 그대로 해가지고 시험장 딱 가가지고 시험을 딱 쳤는데 79점을 받아봤단 말이야. 그러면은 수능 끝나고 난 다음에 한참 지났잖아요, 지금 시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용을 대부분 많이 잊어버렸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시험 쳐가지고 상급 합격했다니까. 우리 자녀들 희망을 가지라니까요. 니네들은 학교에서 지금 내신 공부한다고 한참 역사 1이나 역사 2에서 지금 한국사 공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한능검 강의 한번 딱 듣고 시험 치면은 니네들 79점이 아니고 89점, 99점 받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는 선생님 믿고 잘 따라오면 되겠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오늘 PD가 특별히 공부를 하고 합격한 게 아니니까 선생님이 강의를 그만큼 잘해가지고 잘 가르쳤으니까 한 번에 듣고 합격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강사 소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요. 자, 한국사를 공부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선생님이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예, 아닙니까? 그죠? 지켜야 할 우리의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사를 당연히 공부해야 되는 것이고요. 자, 2017년부터 한국사가 수능 필수 과목이 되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니네들이 수학능력 시험 있잖아요. 수능 쳐가지고 이제 대학 가야 되는데 수능의 필수 과목이 됐습니다. 이제 필수 과목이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한국사라고 해가지고 하나의 과목으로 이제는 반드시 시험을 쳐야 되는 이 필수 과목이 됐기 때문에 지금부터 잘 준비를 하면은 이때 수능 칠 때 100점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잘 준비를 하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너무 재밌으니까 한국사 공부하다 보면 한국사는 진짜 우리 역사라서 그런지 몰라도 훨씬 재미와 깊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재밌게, 솔직히 선생님이 또 역사 좀 스토리텔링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지루하지 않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너무 재밌게 가르치니까요. 선생님 믿고 그러니까 잘 따라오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선생님이. 자, 그 다음에 활용 및 특전이라고 해서 이게 한능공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그 시간이 날 때 검색해가지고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이렇게 치시면 돼요. 홈페이지 활용 및 특전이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거든요, 거기에. 자, 보면은 뭐 선발 시험에 응시 자격을 부여하고요. 선생님 되는 시험인 교원 임용 시험에 응시 자격을 부여하고요. 몇 급 이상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활용 및 특전들이 쭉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사를 공부를 하면요, 승진할 때, 회사 승진 같은 거 할 때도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이 있으면은 승진에서 좀 이렇게 유리한 부분을 차지할 수도 있고, 뭐 회사마다 그런 게 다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는 앞으로는 한국사 공부 제대로 못하면요, 영어 공부 되게 잘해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우리가 이제 나중에 영어 공부 되게 뭐 취직할 때 이런 것 때 우리 선생님 연구실은 뭐 그렇게 필요가 없지만, 그죠? 내가 토익 내라 이런 얘기 안 했잖아요, 우리 원일이한테. 자, 그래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하는데, 단지 니네들이 이제 그 취업을 하려고 나가면 영어 공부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영어 공부만큼 이제는 한국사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영어가 더 중요한데, 자, 한국사도 그만큼 이제 비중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중요도가 좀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요건 한번 읽어봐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시험 안내를 선생님이 잠시 해드리면, 자, 평가 등급이 6개 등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6개 등급. 자, 그래서 시험 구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고급, 중급, 초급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자, 선생님이 지금 강의를 하는 거는 어디냐면요. 요거 강의합니다. 요거. 중급을 선생님이 지금 강의를 하는 거고요. 근데 우리 선생님들 중에 많이 물어보는 게, 이제 선생님이 중급 강의를 지금 했으니까, 선생님 이거 그러면 고급 칠 수 없나요? 초급은 칠 수 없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초급은요, 시험 공부 안 해도 됩니다. 아니, 솔까말, 초급은요, 진짜로. 진짜로 이거는 뭐 시험 문제가 난이도가 중학교, 니 학교 시험 내신 문제 있잖아요. 뭐 그 정도보다 비슷하거나 조금 더 쉽거나 그렇습니다. 그래서 초급은 우리가 내신 공부하는 것만으로 사실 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초급 강의 따로 안 깐다니까요. 그거는 내신 우리가 수업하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초급은. 자, 중급도 사실 우리 내신 공부하는 걸로도 중급 정도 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정리가 잘 안 되잖아요. 그게 이렇게 깔끔하게 한 번에 딱 정리시켜 줄 필요가 있는데, 그래서 한능건 강의를 선생님이 준비를 한 거죠. 사실은 역사 동그라미 1하고 역사 동그라미 2에 나와 있는 한국사 부분만 공부를 해서 시험을 봐도요, 중급 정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정리가 잘 안 돼 있으니까 한 번에 딱 정리시켜 드리는 강좌가 바로 한능건 강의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하는 개념 정리를 가지고 고급 시험을 못 치느냐? 그건 아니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선생님이 70점 이상 정도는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100점 받기는 힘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심화되는 내용들이 좀 있거든요. 한 1, 20점 정도는 심화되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고급스럽게 개념을 좀 다뤄야 됩니다. 고급스럽게. 그래서 앞으로 선생님이 추가로 고급 강의를 깔지는 내가 장담을 못 하겠네요.
시간 되는 거 봐서 이제 고급에 해당되는 부분에 대한 개념 정리 있잖아요. 그걸 갖다가 좀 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오기를 선생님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요거 쳐도 된다고요. 70점 이상 충분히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뭐 고민하지 마시고 강의 열심히 들어주시면 되겠다. 봐봐. 자, 그래서 어떻게 돼 있냐면 고급, 중급, 초급이 돼 있고 1, 2급이 있는데 60점 이상 받으면 2급 합격이고요. 자, 1급 70점 이상 받으면 1급 합격이고, 여기도 이제 오늘의 PD가 요거 넘겼단 말이에요. 이게 70점을. 그래서 79점을 받은 거거든요. 그래서 3급에 당당하게 합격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영상 있는 거 아시죠? 그 선생님이 영상을 다 지금 찍어가지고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 영상을 봐봐봐. 한번. 그러면 진짜 초대박이란 말이었어요. 완전히 우리 놀래가지고. 오늘이 자신도 놀랬고요. 우리 연구실 직원들도 다 보고 뭐, 와, 진짜 합격했네. 우리가 그냥 툭 던진 말 한마디로 시작을 했던, 그죠? 그게 그 합격을 한 걸 얼마나 선생님 놀랬겠습니까? 자, 그래요. 자, 그래서 자, 3급이고요. 4급 60점 이상이면 4급이고, 여기는 5급, 6급인데, 뭐, 이거는 뭐, 자, 초급은 그냥 치면 됩니다, 시험. 자, 문항수는요, 좀 50문항, 50문항, 40문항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자, 5지 택 1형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선택지가 5개다. 5개. 그 중에 하나를 택하는 거. 자, 시험 시간은 80분, 80분, 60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80분 했는데, 그 오늘 PD도 그 쳤을 때 내가 물어보니까 한 20분 남았다면서, 시간? 그죠? 한 60분 해가지고, 그러니까 한 20분 시간이 남았다. 그러니까 뭐, 별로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요. 어쨌든 뭐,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걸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배점은 100점 만점인데 문항별로 1점짜리가 있고 3점짜리가 있거든요. 차등 배점이 이루어져 있는데, 자, 문제가 쉽다고 1점이 아닙니다. 문제를 막상 풀어보면요, 그 문제 1점, 3점 기준은 나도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한능검이 이렇게 아주 조금 더 문제 수준이 조금 더 발전할 필요는 솔직히 있거든요. 내가 뭐 이렇게 뭐 디스하는 건 좀 아니고요. 문제 수준이 수능 수준에 비하면 좀 약간 많이 좋아졌습니다. 많이 좋아졌는데 조금 퀄리티가, 그죠? 고퀄은 아닙니다. 고퀄은 약간 이렇게 중퀄 정도, 중퀄? 퀄리티가 약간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점에서 3점이 선생님이 보기에는 왜 이게 1점짜리지? 문제 되게 어렵고 좋은 문제인데 왜 1점일까? 이런 문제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어쨌든 1점에서 3점까지 이렇게 차등 배점이 돼 있다는 걸. 근데 선생님이 딱 이렇게 1점짜리가 뭐 쉽고 3점짜리가 어렵고 중요한 문제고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문제가 그렇게 배치가 지금 안 돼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한능검 이제 기출문제를 분석해보면요. 자, 시대별로 문제 출제 비중인데 봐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사시대부터 시작해가지고 고조선 뭐 해가지고 삼국시대 아시죠, 흐름. 그러면서 이제 가가지고 뭐 고려가 통일하고요. 조선 전기 후기 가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강화도 조약하면서 개항하고요. 자, 1910년부터 해가 일정 강점기 시작이 되고 45년에 광복하고요. 자, 광복 이후에 현대사가 쭉 진행이 되고 이런 내용으로 흐름이 쭉 가잖아요. 그럼 봐봐. 선생님이 이걸 갖다가 이건 어디서 가져온 게 아닙니다. 선생님이 직접 기출문제를 보고 전부 다 문항을 갖다가 분석을 했거든요. 하니까 비중이 이런 식으로 가더라고요. 문제 비중이 한 대략 요 정도 나오더라고. 매년 조금씩 이제 매 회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대략 이런 식으로 출제 비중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봐봐.
여기서부터 이제 선사시대부터 자, 조선 후기까지를 우리가 근현대사 전이니까 전근대사 이렇게 구분을 하고요. 자, 이 이유를 갖다가 우리가 근현대사 이렇게 하거든요. 근현대사. 그러면 전근대사에서 몇 문제가 나오느냐? 한 30문제 정도가 나옵니다. 50문제 중에 여기 있는 근현대사에서 한 20문제 정도가 나와요. 30문제, 20문제, 그래야 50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봐봐. 이렇게 됩니다. 여기 30문제 나오는데, 그 선생님이 이제 수업을 진행할 때도 보면 정치사, 경제사, 사회사, 문화사를 따로 이렇게 수업 진행을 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정치사, 경제사, 사회사, 문화사를 갖다가 따로 하면은 시험 칠 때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분류를 시켜가지고 공부를 시켜드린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보면 정치사 비중이 제일 높습니다. 15문제에서 17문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30문제 중에 절반 이상이 정치사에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정치사를 잘 잡고 있으면 경제사, 사회사는 연결돼 있는 부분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원래 우리나라 정치라는 거 딱 하면요, 정치가 딱 있으면은 아무래도 경제나 사회가 이렇게 그 정치에 따라서 같이 이렇게 변동이 되고 움직이고 이렇게 되잖아요. 하다 보니까 정치사를 제대로 공부하면 경제사, 사회사까지는 무난하게 이렇게 잡고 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한 20문제는 벌써 맞추고 가는 겁니다. 여기서. 지금 뭔 말인지 이해가 되죠? 근데 문화사는 좀 별도로 공부할 필요가 있죠. 문화사는 좀 별도로. 그래서 이 문화사를 갖다 우리 선생님들 또 많이 힘들어 하는데 선생님이 깔끔하게 정리를 시켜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거. 근현대사는 이런 식으로 나눠서 진행 안 하고요. 그냥 이제 시간의 흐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냥 흐름을 쭉 잡아가지고 강화도 조약, 흥선대원군부터죠. 해가지고 뭐 강화도 조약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일제강점기, 광복 이후 현대사까지 해서 쭉 설명을 드릴 거예요, 쌤이. 자, 이렇게 진행된다. 자, 강의 특징인데요. 자, 이거 교안을 참 잘 만들었습니다. 선생님이 그 강의한 지가 지금 10년이 넘었거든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사회 역사 강의를 계속했으니까 한국사 강의를 계속했겠죠. 물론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자체를 강의한 지는 그렇게 몇 년 안 됐는데, 그 내신 한다고 계속해서 지금까지 교안을 만들어 왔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지금까지 만드는 교안을 다 합쳤단 말이야. 시험에 맞게끔 재배치를 하고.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교안을 갖다가 완성이 됐으니까 교안이 얼마나, 그죠? 괜찮겠니, 그죠? 괜찮단 말이에요, 교안이. 그러니까 교재가 따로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 요번부터는 교재로 진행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교재 안 보잖아요. 미안한데 내 교재를 안 봤습니다. 그전에도 교재 가지고 강의할 때도 근데 교재를 안 보고요. 사실은 그 내신 강의할 때도 교재 잘 안 봅니다. <laughs> 자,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잘 만든 교안으로 진행을 할 거라는 걸 말씀드리네요. 자, 교안이 빈칸 교안하고 완성 교안으로 이제 돼 있거든요. 그 자료실에 올려놨는데, 그 빈칸은 빈칸이 비워져 있는 거고 빈칸이 들어가 있는 게 완성 교안. 그래서 우리가 수업을 진행을 할 때는 빈칸이 비워져 있는 교안을 다운받아서 프린트를 하고요. 그 빈칸을 메꿔 가시면서 함께 선생님하고 열심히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다. 옆에다가 메모할 수 있도록 선생님 빈칸 뭐라고 해야 되니, 좀 여유 공간도 많이 만들어 놨으니까 거기다가 같이 메모도 하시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풍부한 자막과 CG인데, 전마가 넣습니다. 전마가. 전마 저기 온일이 PD. 아, 전마 그러니까 우리 PD님께서, 자, 우리 영상 제작부 여기 직원들이 계시거든요. 함께 열심히 이제 강의 보면서 필요한 자막과 CG가 있으면 이렇게 막 풍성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뭐 적절하게 이렇게 공부하는데 방해가 안 되게 초집중할 수 있게 이렇게 해가지고 자막하고 CG하고 막 넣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넣으니까 공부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스토리텔링식 수업. 한국사는 그 스토리텔링이 안 될 수가 없는 수업 아닙니까, 사실? 한국사라는 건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도 먼 훗날 우리 후대들이 지금 우리의 역사를 공부를 하겠죠. 그럼 우리가 쭉 살아가죠. 이렇게 살아가면 이게 다 스토리 아닙니까? 우리가 사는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들, 삼국시대나 고려시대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살았겠죠. 그 살아온 이야기를 갖다가 선생님이 그냥 해드리는 거거든요. 이게 스토리텔링식이 안 될 수가 없는 수업이 한국사. 이건 당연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완벽한 기출문제 분석은 아까 했다는 거. 선생님이 그래서 필요한 내용들 좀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잘 그렇게 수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격 미리 축하드립니다. 이미 이 강의 지금 OT를 듣는 순간 지금 1강 딱 듣기 시작하고요. 그래가지고 완강을 딱 하고 나면은 합격은 이미 하신 거나 다름없다는 걸 선생님이 합격을 미리 축하드리면서 박수 한번 칠까요? 자, 그래서 자, 선생님이 이제 열심히 준비한 1강부터 우리 선생님들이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고요. 네가 아무리 자신이 있어도 일단 완강을 해야 돼. 중간에 뭐 띄어먹거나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 일단 1강부터 끝강까지 완강을 해야지. 나중에 합격 안 하고 와가지고 내가 꼭 물어보거든요. 그러니까 네가 공부를 어떻게 했는데, 선생님 저는요 고려시대는 강해요. 자, 그래서 조선시대 뭐 공부했어요. 그렇게 하면 떨어져요. 어? 내가 시킨 대로 해라고. 첫 강부터 끝강까지 여러분들 일단 한번 다 들어야 돼. 전체를 한번 다 들어봐야지 이게 그 시험에 대한 감을 잡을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열심히 들어주시면 되겠다. 이런 얘기를 드리면서 선생님하고는 1강에서 만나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믿고 따라오면 100점의 길로 인도하리라. 무한용석교 화이팅!